아까 조정석 목사님, 아까 은혜 끼치신 조정석 목사님 10시에 하실 거고요. 주종순 목사님이라고 아시죠? 학장님, 그 광명시 학장님 주종순 목사님 오실 거고, 이렇게 두 분 딱 이렇게 오실 겁니다. 마지막 시간에 에베네셀 봉사협회 대표회장이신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그분 목사님 오셔가지고 마지막 장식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우리가 이렇게 또 일기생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멋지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다 해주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우리 구 목사님은 아직 목소리가 다 잠기셔서 나서지도 못하셨어요. 빨리 목소리 나셔가지고 하시고, 우리 이성도 목사님도 이렇게 한번 또 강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고양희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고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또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립니다.
네.
사관학교라는 이 단어의 타이틀이 우리의 모습을 만들어간 것 같고요. 이렇게 뭐 말씀이 모르고 그래서 듣는 것도 아니고 이 말씀 때문에 은혜 받으려고 이렇게 장시간에 자리를 앉아 계신 것도 아니고 어떤 방법이었든지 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훈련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기 원하는 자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앉아 있어서 생각하는 그 말은 우리 여성들이 아이들을 출산을 할 때 10달 동안 뱃속에다 아이들을 담고 있잖아요. 근데 그 아이는 어머니에게 그 탯줄이 배꼽으로 인해서 어머니로부터 모든 호흡과 영양을 다 공급받잖아요. 그리고 때가 되면 이 땅에 나오지만 지금 우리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야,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우리가 부모 어머님의 뱃속에서 탯줄로 연결돼서 모든 공급을 받는 것처럼 주님 앞에 우리가 영적인 탯줄이 쫙 연결돼 있어서 그 탯줄로 인하여 우리가 이 생명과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법에 대한 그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꼈어요. 그래서 오래 앉아있어도 피곤하지도 않고 말이 안 들려도 짜증나지도 않고 특별하게 다 아는 말씀인데도 멍대가 그것에 대해서 대강으로 넘어가지 아니하고 더 짜여지게 나를 딱 틀에 더 갇혀 있을 것 같고 흔들흔들하였던 보도들이 어떤 각을 만들 때 약간 느슨해졌던 것들이 다시 정확하게 쪼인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그렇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이 예배가 이제 필요하다. 네, 필요한데 우리가 이제 2회차이기 때문에 순조롭지는 못해 부드럽게 진행하지는 못하지만은 어떤 완성된 모습을 보고 우리가 진행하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고 조금 모자란 것 같아도 함께 연합하면서 계속 계속 풀어진 보도라면 좀 쪼이고 그리고 모든 영향을 이제 세상으로 인해서 육적인 생각보다도 영적인 생각 안에 자꾸 들어올 수 있는 그 호흡이 하나님 앞에 탯줄이 부모에게 달린 것처럼 우리 영성이요 하나님 앞에 탯줄로 담겨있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훈련의 예배가 지속됐으면 하고요. 꼭 정말 이렇게 훌륭한 교수님들이 배출되셔서 우리나라 정말 필요한 것이 너무나 많은데요. 진짜로 필요한 목사님들 말씀들이요. 세울 만한 목사님들이 없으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그런 닉네임을 벗어버리고 정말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로워져서 하는 영성 기도 사랑 사관학교 이 예배를 통해서 귀한 목사님들이 배출되었으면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부족하지만 1회고 2회고 이제 3회고 이렇게 지속으로 한 몇 개월 바짝 하고 나면 먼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비된 귀한 사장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은 든든하면서 그러나 훈련 기간이 있지 않겠어요. 그 통과하고 또 방금 설교했던 목사님처럼 모두 다 서로 공유하고 이런 것들이 이 사관학교를 통해서 모든 매개체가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수고하신 방송 목사님, 또 함께하신 목사님, 그리고 예배를 위하여서 진행하는 우리 목사님 모두 다 네 일이 아니고 내 일도 아니잖아요. 하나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한 줄 압니다.
아멘.
계속 네 일도 내 일도 아닌 하나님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하는 마음으로 격려를 하고 싶습니다.
네. 아멘.
헌금 기도와 주님의 가르치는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하고 따르는 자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지십니다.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 사랑 사관학교가 우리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사명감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감화를 주셔서 잘했던 잘못하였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만을 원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잘한 일은 더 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잘못된 부분들은 시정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도록 교정하게 하여 주시고 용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귀한 기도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내가 쓸 것이 많이 있고 있어도 부족하지만 그보다 더 큰 주의 나라를 살리기 위하여서 선한 것으로 기도 사랑 사관학교를 통하여서 쓰임받기 원하여서 예물을 드렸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드린 손길을 기름지게 하시고 물질이 없어서 하나님 일을 하지 못한다는 말은 하나님 우리하고 상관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한다는 말 또한 우리하고 전혀 관계가 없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없어서 주의 일을 못해요. 이 말은 우리와 적이 되게 하시옵소서. 물권이 열릴 것이며 인권이 회복될 것이고 영권 또한 강하게 회복되도록 축복하시며 드려지는 예물 10원만큼 거두도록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남은 시간까지 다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이 가르치는 기도로 2차 기도 사랑 사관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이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앞으로 다 나오시죠.
모든 영광 주께 돌립니다. 늦은 시간까지
앞으로 다 나오세요.
자, 내일은 김원희 목사님도 강사하시고 안 하신 분들은 내일 강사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하여 모두 앞으로 나오셔서 학교 뜻 찬양을, 아니 학교 뜻 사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주의 말씀
그리고 오늘 끝난 거 아닙니다. 내일 있습니다.
기도 사랑 사관학교에 우리 하나님 꼭 이 뜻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룩하고 귀하게 쓰임받는 사관생들을 꼭 모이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전도하고 좋은 제자들 양성하는 데에 최선하기를 바랍니다. 온 사람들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다 나오세요. 다 나와서 사진 한번 해주세요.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아무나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듣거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사람 있는 곳에 전할 소식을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모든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우리 행한 일은 구주 예수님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 기도 우리 한 번만 하고요. 예.